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염불만 하면 누구나 다 왕생한다 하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연상인께서 하신 법문의 말씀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염불하는 자는 부처님의 본원을 타고 반드시 왕생한다. 이외에 만약 달리하는 바가 있다면 왕생을 잃고 말 것이다 하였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염불하는 자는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을 타고 반드시 왕생한다 하는 겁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염불하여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권장하셨고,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염불하는 행자들을 극락세계로 영접하여 왕생케 하신다 하는 말씀을 믿고 염불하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 염불하는 정토종의 핵심은 누구든지 염불만 하면 왕생한다는 데 있다. 비록 세간의 망나니와 같은 악인이라 할지라도 만약에 나무아미타불을 부른다면 내지 일념이라도 역시 왕생하게 된다. 세간에 아주 망나니와 같은 악인이라 하더라도 한 번이라도 나무아미타불 염불한다면 임종시에 역시 왕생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이외에 달리하는 바가 있다면 왕생을 잃고 말 것이다 하고 경계하였습니다. 번뇌의 두텁고 옅음에 아랑곳하지 않고 죄장의 가볍고 무거움을 따지지도 않으며, 번뇌가 아주 두텁거나 아주 엷거나 따지지 않고 죄의 장애가 아주 가볍거나 무거움을 따지지도 않고 오로지 입으로 나무아미타불을 부른다면 반드시 왕생할 거라 생각해야 한다 하셨습니다. 우리들이 죄업이 많고 번뇌망상이 아주 치성한다 하더라도 그와는 관계없이 염불을 하느냐 안 하느냐, 나무아미타불하고 칭명염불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왕생이 결정되는 것이지, 번뇌가 있느냐 없느냐, 또 죄가 많으냐 적으냐 관계없이 왕생에는 오로지 염불하는 행자를 왕생케 한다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